그래서 8월 10일 CPI까지 만약에 저점을 깨부시지 않는다면 올라갈 차트인데, 지금 8월 10일 날 CPI 데이터가 좋게 나올 리가 없다는 거죠. 예, 원유가 7월 달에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의문이 있다. 뭐 제가 이거 1, 2, 3 이거 어제 설명 드렸고 톡방에도 공유를 해드렸는데, 첫 번째 여기 15분 봉으로 그때 표시했었고, 예. 근데 톡방에 공유를 해드렸을 때는 39275 집중해봐요. 392.75, 그 다음에 486.25, 그 다음에 3번이 고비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1, 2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는데, 뭐 고점 빗각을 돌파하고 첫 번째 지지가 나왔어요. 4시간 봉 최고점 빗각 8월 4일 고점하고요. 이건 약간 overshooting 나왔다고 생각하고, 최고점 빗각 보시다시피 이거 8월 2일 최고점 빗각, 8월 4일 최고점 빗각, 이곳을 모난 돌이 정을 맞고 슈팅이 나왔고, 예, 보신 대로 두 번째 486.25를 강력하게 돌파를 하지 못하고 오른쪽 어깨를 만들고 오늘 프리장 조정이 받았습니다. 조정이 받은 상황이에요. 다시 원위치로 올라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완전, 완전 플랫하게 뺐고요. 저점이 갱신됐죠. 그래서 1.236 가까이 올라왔고, 그래서 지금 1.236 이거를 근데 임펄스로 당연히 보진 않기 때문에 뭐 여기서 눌리고 5파가 나온다 이거는 아니고, 그냥 저점을 갱신하니 여기서부터 한 점, 두 점, 세 점, 단순 뭐 소파동 마지막 한 번이 남지 않았나 생각해요. 그리고 하고 2파동 나오고 다시 또 눌렸다 가야겠죠. 그래서 8월 10일 CPI까지 만약에 저점을 깨부시지 않는다면 올라갈 차트인데, 지금 8월 10일 날 CPI 데이터가 좋게 나올 리가 없다는 거죠. 예, 원유가 7월 달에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의문이 있다. 그래서 방송 제목이 8월 10일에 CPI 때 저기 나스닥을 올릴 만한 데이터는 없는데 차트가 저점을 깨보지 않는다면, 안 부신다면 올라갈 차트라서 그게 조금 난해합니다. 현재 저 또한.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그리고 S&P 6월 27일 저점 추세선을 돌파하고 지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다시 또 음봉이 나오는 상황이고, 30분 봉에서 52평, 뭐 이거 어제 설명드린 것 같아요. 52평 이렇게 저점이 깨부시지 않는다면 202평이 내려오면서 이격이 좁아지면서 발산한 차트다. 그래서 CPI 때 상승할 차트인데, 과연 CPI 때 나스닥을 올릴 만한 데이터가 있는 것인가? 데이터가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좀 해요. 이게 의문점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의견 있으면 한 번씩 주세요. CPI 때 과연 올릴 만한 데이터가 있나? 저점을 부시지 않는다면 올라갈 차트인데, 뭐 토요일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렇지 않다면 완전 와르르 무너질 차트라서 그거에 대해서 의견 있으시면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CPI에 대해서 의견.